잊을만 하면 티비 방송에서 사이비 종교 문제를 다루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이비 종교는 티비 방송에서 자주 다룰 만큼 문-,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이비 종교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교주가 범죄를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사이비 종교의 교주들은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거짓을 말하고 범죄 행위를 하는데 폭행, 성폭행, 또 심지어는 살인까지도 하고 또 신도들을 가스라이팅하여서 자신의 뜻대로 움직이게 해서 자-, 신도들의 인생을 파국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에 빠진 사람들은 가족도 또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사이비 종교의 사건을 다루는 방송을 보다 보면 어떻게 저런 말들에 빠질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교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그 말들을 다 들어보고 그 모습을 보면 정말 누가 봐도 사기꾼 같고 또 그들의 그 사람이 하는 모든 모습 또한 절대로 사람들이 신임을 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인데 사람들은 참 이상하게도 그 말을 믿고 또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믿고 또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이렇게 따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이비 종교에 빠져 있을 때에는 옆에서 아무리 바른 것을 이야기해줘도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또 잘못된 것을 지적해 주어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또 바른 진리를 아무리 선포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전하시는 말씀을 듣고 또 그분이 행하시는 이적과 또 병 고치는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앞에서 말씀을 전하신다면 안 믿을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예수님의 모든 사역과 이적을 직접 눈으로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예수님을 믿지 않을 수가 있을까라는 의문이 생깁니다. 진리와 진실을 말하면 다 믿고 또 이해하고 따를 것 같은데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무리들도 예수님을 앞에 두고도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바로, 무리들은 바로 이틀 전에 한 아이가 가져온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가 들어있는 도시락으로 예수님께서 장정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 사건들은 그들에게 적잖은 충격과 또 만족감과 행복을 주었습니다. 가난하고 힘든 생활, 또 식민지 하에서 지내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는 생활 가운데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적은 그들의 주린 배를 채워 주어서 만족감을 주는 일이었고, 또 이 사람을 통해 뭔가 이룰 수 있을 것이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은 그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다녔던 것입니다. 그런 무리들을 보고 예수님은 왜 그들이 예수님을 찾는지에 대해서 지적하셨습니다. 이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다니는 이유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으로 인해서 자신들이 경험한 배부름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통해 배부름을 경험한 무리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배고픔의 문제뿐 아니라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처해 있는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이 로마의 식민지로부터 해방시켜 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지금 이 무리들도 떡을 먹고 배부름을 경험한 시간을 통해 예수님이 앞으로 자신들에게 더 크게 무엇인가를 해 주실 것을 기대하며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배를 채워주는 떡에만 관심이 있는 무리들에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떡 두 개와 물고기, 아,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을 때 그 떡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떡은 아니었습니다. 아무리 예수님께서 축사하시고 기적을 일으켜서 먹게 된 떡이라 할지라도 그 떡 자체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냥 두면 썩어져, 썩어져서 못 먹게 되는 똑같은 떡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먹고 배부를 일에만 관심을 갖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 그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그분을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무리들은 어떻게 알아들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무리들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을 위하여 하라는 그러한 말씀을 듣고 일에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이상하죠? 우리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잘 알아들을 것 같지만 그 무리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이 집중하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오직 주린 배를 채우는 것과 자신들이 겪고 있는 문제 해결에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라는 의연한 자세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 무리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냐고 한 질문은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면 자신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인정을 하기는 했지만 성경에 기록된 그 메시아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자신들 나름대로 로마에서 해방시켜줄 왕으로서의 메시아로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전했지만 그들은 오직 예수님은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주실 메시아라는 것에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자신들의 나름대로 받아들이고 해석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주인공이 되고 싶어 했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고 또 마가복음 십 장에서 베드로는 자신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예수님께 말씀드리면서 그것에 대한 보상을 생각하기도 했고요. 또 요한과 야고보는 예수님이 세상의 왕이 되셨을 때 자신들을 한 사람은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게 해달라면서 자신들이 가장 높은 자리에 앉게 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셨을까요? 사랑하는 제자들이 아무리 진리를 얘기해도 알아듣지 못하니 많이 안타까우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에 집중을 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고 읽으면서 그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순종하려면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어떤 말씀을 들어도 보아도 읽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대로 받아들이고 내 방식대로 해석하고 또 내 방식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기도할 때도 그렇습니다. 내가 집중하고 있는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기도의 응답도 다 내 방식대로 해석하여 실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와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기도하기 전에 가졌던 생각이 잘못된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맞는 것 같긴 한데 확신이 없었던 그러한 일들도 기도하면 더욱 확신을 갖게 되어 순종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좀 변덕장이가 되어도 괜찮습니다. 확신에 찬 말을 했다가도 기도하고 나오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게 아니었구나 하면서 마음을 바꾸기도 하고, 또 확신이 없어 하지 못했던 일도 기도하고 나서 해보겠다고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내 생각과 내 확신에 차 있어서 누구의 말도 안 들으려고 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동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아닌 스스로가 자기 기도에 응답을 하게 되어 결과적으로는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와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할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 지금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와 생각을 내려놓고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에 집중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질문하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의 일이라면 뭐든 할 수 있다는 의연한 모습으로 질문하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예수님이십니다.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보내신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온 이 무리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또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로 믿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라는 말 자체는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너를 믿어 라고 말을 했다면 그 사람이 어떠한 실수를 하고 어떠한 잘못을 해도 계속 믿어주는 것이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말하고 의심하고 또 불안해한다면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을 단 한 번의 사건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 사건은 믿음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시점을 시작으로 영원히 예수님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관계를 의미합니다. 랩 주석에서 믿음은 우리가 그분의 뜻을 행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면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주님과 맺는 관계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면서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매 순간 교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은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깨닫게 하시고 또 말씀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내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 맡기고 성령님과 매일매일 대화하고 묻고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애쓰는 삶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교제와 대화와 순종이 없이 일에만 관심을 두었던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눈앞에 있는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분께 삶 전체를 맡기며 순종하는, 순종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믿음은 언제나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과 함께 살며 주님과 대화하고 물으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일보다 우선시 되어야 할 일, 보내신 이를 믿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매일 그 일을 열심히 하셔서 믿음이 날로 더욱 깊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자, 즉 내 눈 앞에 있는 예수님 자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들은 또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님이 행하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았음에도 그들은 자신들이 믿도록 또 다른 표적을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상들은 모세가 이적을 행하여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매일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었는데 그보다 더 큰 이적을 보여주어야 우리가 당신을 메시아로 믿지 않겠느냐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노예로 살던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소산을 먹기 직전까지 매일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 만나를 먹은 조상들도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보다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이 있었습니다. 어떤 주석에서는 믿음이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주신 떡을 만나, 즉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며 무엇인지도 모르고 먹었지만 반면에 믿음의 시편 기자는 만나를 하늘의 양식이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설명합니다.
모세를 통해 이적을 보여주신 것도 예수님이 이적을 행하신 것도 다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하여 사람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이적에만 관심을 가졌고 그 이적이 자신에게도 임해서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기를 기대했던 것입니다. 특히 이 무리들은 당장 처해져 있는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받고 싶었습니다. 한 십삼, 사년 전에 알파코스 집회에서 아말감으로 씌운 이가 금니로 바뀌는 그러한 이적이 나타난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 알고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집회에 몰려갔고 또 그곳에, 그곳에 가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함 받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이적이 계속 일어나지 않자 사람들은 스스로 흩어졌습니다. 일어나는 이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제대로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이적에, 이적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것이 하나님이 한 것인지 또 다른 것이 무엇인가가 역사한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단 사이비 종교에서도 그런 희귀한 일들은 얼마든지 나타납니다. 사람을 미혹하려는 사단의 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러한 이적에 더 마음을 빼앗기게 되고 오히려 잘못된 길로 가게 되어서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의 삶의 문제 해결에 집중되어서 자신들의 배를 항상 채워주실 메시아를 찾고 있는 그 무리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곧 생명의 떡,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강조하시면서 영원히 주리지 않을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믿는 것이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영적인 배고픔을 경험하지 않도록 우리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 매일매일 교제하면서 영적인 배를 채우고 유지해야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 당장 코앞에 닥친 문제들을 해결하는 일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에만 집중하고 있으면 그 일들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합니다.
삶의 문제가 산더미처럼 산적해 있더라도 이 일들이 왜 일어났는지, 어떻게 선하게 이루어 가실지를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는다면 우리의 영은 결코 주리지 않고 영원한 배부름을 유지하며 주님과 함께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의 문제는 끊임이 없습니다. 배고픔이 해결되면 집 문제가 있고, 또 집 문제가 해결되면 또 관계의 문제가 있고, 관계의 문제가 해결되면 또 건강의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는 믿음 안에서 주님과 함께 그 문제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겨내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먹으면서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처럼 인생의 문제 해결은 구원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며, 그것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적인 배부름을 유지해 나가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가장 집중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요? 내가 집중하고 있는 그 문제 때문에 바로 옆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바라보고 원하는 것 때문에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그것 때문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그 문제를 내려놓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열심을 내고 있는 그것을 멈추고 우리를 선하게 인도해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께 물으면서 그분의 뜻을 깨닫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우리의 할 일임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주님과 날마다 교제하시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문제에 집중하여서, 내 생각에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못했던 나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 집중하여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수유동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수유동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모든 상처를 하나님 앞에 치유받고 이제 다시 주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로 목사님과 정명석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수험생들 그동안 준비한 모든 것을 차분하게 잘 발휘할 수 있게 해주시고 모든 결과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늘 함께하기를 원하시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우리에게 처해져 있는 문제만을 바라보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문제들을 또 모든 나의 생각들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우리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수유동교회가 큰 아픔과 상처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 모든 것 주님으로 인하여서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원로 목사님 하나님께서 항상 건강 지켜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항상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고 정명석 담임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모든 미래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아버지 하나님 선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자녀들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수유동교회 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장로님과 권사님들 아버지 하나님 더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이 교회를 위해서 더 큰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내일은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갈고 닦은 모든 실력들을 주님 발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순간순간 붙들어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좋은 컨디션으로 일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모든 결과를 또 하나님 안에서 받아들이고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한 심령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겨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문제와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에 집중하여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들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임을 기억하여 그 일을 통하여 영적인 배부름 속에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수유동교회가 큰 아픔과 상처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픔과 상처를 고치시고 싸매어 주셔서 주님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많이 아프고 힘들지만 우리가 그 상처에 너무 깊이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 원로 목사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자녀와 자녀 손, 손들에게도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명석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강하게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의 종이니 주님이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모든 삶과 목회의 여정을 붙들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가족과 또한 자녀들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장로님과 권사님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셔서 교회, 교회를 위한 많은 일들을 잘 감당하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온 성도가 같은 마음을 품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수능 시험이 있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실수하지 않도록 좋은 컨디션으로 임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고 결과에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뜻 안에서 미래를 잘 계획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심령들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심령들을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속히 주님 전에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모든 여건을 열어주셔서 주님 다시 이 성전에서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